네, 저는 지난 전당대회에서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의 수석 변호인을 자임한 바 있습니다. 오늘은 이재명 대표의 10월 위기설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정치 검찰의 언론 프레임인지 이를 지적하고자 합니다. 그제 월요일에 서울중앙지법에서 이재명 대표의 위증교사 사건 공판이 있었습니다. 잘 모르는 분들은 위증교사라 하면 뭔가 엄청난 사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그런데 사실관계를 잘 살펴보면 검찰이 지난 20년 동안 이른바 검사 사칭 사건이라는 하나의 사건을 여러 차례 제명을 달리하며 이재명 대표를 사실상 스토킹하다시피 한 사건의 결정판입니다. PPT를 보시겠습니다. 화면을 띄워주시죠. 네, PPT에 보면 이 TV조선의 단독 기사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이 당시에 김병량 성남시장의 수행비서인 김모 씨에게 그런 얘기를 들었다고 해주면 되지. 자, 이것만 이런 보면 위증교사인 듯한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그런 얘기를 들었다고 해주면 되지. 그 위에 있는 커트된 내용은 이 김모 씨가 밖에 나와서 사실상 그 내용을 잘 모르는데 그런 얘기를 들었다고 얘기를 진술해달라 이런 뉘앙스로 보도를 합니다. 근데 이 언론 보도가 사실은 사실을 왜곡하고 발췌한 내용을 근거로 한 사실상 조작한 내용에 가까운 내용이라는 부분을 한번 지적을 해보겠습니다. 그저께 법정에서 검찰은 이재명 대표의 위증교사를 입증하기 위한 핵심 증거로 김모 씨, 김진성 씨로 말씀드리겠습니다. 2018년 경기도 당시 이재명 지사, 경기지사 간의 전화 녹취를 틀었습니다. 이 녹취를 근거로 검찰은 이재명 대표의 위증교사 혐의가 명백하다 주장을 합니다. 사실상 핵심 증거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검찰이 증거로 제시한 이 음성 녹취는 원본 전문이 아니라 검찰이 짜집기를 한 편집본이었습니다. 이 기사의 내용도 마찬가지로 짜집기한 편집본의 내용입니다. 근데 검찰이 편집한 녹취록을 증거로 제출해서 사건을 왜곡하는 것에 대해서 변호인들이 항의를 합니다. 그러자 재판장이 변호인 측의 항의를 받아들여서 검찰 측에게 편집본 말고 녹취 원본 전문을 틀라라고 지시를 합니다. 녹취록 전문은 총 30분의 분량인데요. 그 통화 시간 동안 이재명 대표가 10차례 이상 기억을 되살려서 사실대로 얘기를 해달라. 그냥 있는 대로 얘기해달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심지어 안 본 거 얘기할 필요 없다. 당시 사건을 재구성하자는 것 아니다 라는 발언까지 하면서 김진성에게 허위 진술을 바라는 것이 아니다라는 의사표시를 명확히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검찰은 이 모든 진실을 숨깁니다. 녹취 원본의 전문을 모두 들어보면 이재명 대표가 명시적으로 위증교사를 했다라고 할 만한 내용은 제가 보기엔 전혀 없습니다. 정작 자신들이 편집한 발췌본으로 사건을 재구성한 것은 검찰이 아닌가라는 의문이 듭니다. 다음 PPT 보시죠. 자, 이거는 전문을 가지고 이 사건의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진성이 당시에 이재명 대표, 당시 경기지사와 통화를 하면서 김병량 시장, 당시 성남시장과 KBS 사이에 이면에 합의를 하려는 협의 분위기가 있었던 것이 맞다라는 것을 사실상 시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최초로 당시 PD는 실제로 재판정에서 이러한 협의 분위기랑 협의가 있었다는 사실을 자인을 합니다. 재판정에서 명백히 본인이 자인을 합니다. 그런데 이 김진성은 누가 그 당시에 이런 협의에 관련된 실무를 맡았는지는 모른다라고 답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당시 지사가 그런 얘기 들었다고 해주면 되지. 이것이 아까 이 TV조선에 있던 그런 얘기를 들었다고 해주면 되지 이 내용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런 얘기 들었다고 해주면 되지 이 얘기에서 그런 얘기가 뭐냐, 이게 핵심인데요. 검찰은 진실을 숨깁니다. 그러나 진실은 당시에 눈에 가시이던 이재명 변호사를 성남시장과 KBS가 이면 협의를 통해서 고소 취하를 하고 죄를 몰아가려고 하던 그런 이면 합의의 분위기가 있었다. 이것이 진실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변호사가 당시에 그러한 얘기를 들었다고 해주면 되지, 이렇게 진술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런 얘기를 들었다는 것은 없었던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김진성이 알고 있는 내용을 그대로 들었다고 해주면 되지, 이러한 취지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모두 이재명 변호사가 당시에 사실을 진실 그대로 사실대로 얘기해달라, 이것이 녹취록 30분의 전문의 전체에 흐르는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검찰이 편집한 발췌본으로 사건을 재구성했고 이에 부합한 일부 언론과 또 일부 정치인들이 사실상 그동안 이재명 대표를 위정교사 범으로 몰고 악마의 그런 사실상 악마 몰이를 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 수 있듯이 통상 어떤 문서를 어떤 관점에서 편집하고 짜집기 하느냐에 따라서 문서 내용의 맥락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은 상식입니다. 검찰은 20년 동안 그들이 타겟으로 삼았던 이재명 대표를 위증교사로 기소하고자 김진성의 녹취록을 그들의 입맛에 맞게 발췌해서 악마의 편집을 한 것이 아닌지 묻고 싶습니다. 검찰의 이러한 악마의 편집은 일종의 증거 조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심각한 범죄 행위가 될 수 있음을 강력 경고합니다. 또한 검찰의 위법한 증거는 위증교사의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검찰은 이제라도 제1야당 대표에 대한 억울한 누명을 씌우지 말고 20년에 걸친 묻지마 스토킹식 정치 탄압 당장 중단하기를 강력 경고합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경찰이 이 방심위 직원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경찰은 권력에 빌붙어서 공익신고자를 색출하는 불법행위 당장 멈추기 바랍니다. 현행 공익신고자 보호법은 누구든지 공익신고자를 색출하거나 공익신고자에게 공익신고를 했다는 이유로 불이익을 주지 못하도록 규정하고 공익신고자를 강력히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보호규정 위반의 경우에는 형사처벌도 매우 강력합니다. 그런데 유희림 방심위원장은 가족과 지인을 동원해서 민원을 사주한 본인의 이해충돌과 직권남용 행위를 덮기 위해서 공익신고자를 경찰에 고발하여 공익신고자 보호법을 위반하는 불법 행위를 자행했습니다. 그런데 설상가상 유희림의 이해충돌과 직권남용부터 조사해야 할 경찰은 두 차례나 방심위 사무실과 직원들의 주거지를 압수수색까지 하면서 유희림 위원장의 공익신고자 보호법 위반, 이해충돌방지법 위반의 불법 행위에 가담하고 있습니다. 유희림 위원장과 경찰이 공범이 되어서 정의로운 공익신고자를 색출하면서 방송을 장악하려는 불법 행위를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경찰은 유희림 위원장의 불법 행위를 조사하는 것이 본연의 자세일 겁니다. 공익신고자를 색출하는 무도한 행위는 불법입니다. 경찰은 당장 불법 수사를 중단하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경찰도 위법 행위의 공범으로 법적 책임을 면할 수 없음을 경고합니다. 아울러 공익신고자 보호기관인 국민권익위원회도 계속적으로 신고자 보호를 방치하는 직무유기 시에는 공범의 책임이 있음을 마찬가지로 강력 경고합니다. 이상입니다.